할렐루야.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가지고 처음 사랑을 회복합시다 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한은 밧모섬에서 성령님에 감동되어 예수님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자신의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으시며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은 그가 본 것과 지금 있는 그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한 당시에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의 현재 상황을 기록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가운데 첫 번째로 예수님이 그 에베소 교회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한마디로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설립된 배경에 관해서는 사도행전 십팔 장에 이하 이십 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제이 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 잠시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다가 바울은 제삼 차 전도여행 때 다시 에베소를 찾게 됩니다. 그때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과 같이 바울은 에베소에서 약 삼 년간을 머물면서 본격적인 복음 사역을 펼칩니다. 바울의 전도여행 가운데 가장 오래 사역했던 것이 바로 에베소였습니다. 처음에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그 유대인의 회당에서 석 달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도에 대하여 강하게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두란노 서원으로 자리를 옮기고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 동안 복음을 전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렇게 해서 세워졌는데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소아시아에 있는 다른 교회들도 그때에 세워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말씀과 같이 타지에서 왔던 사람들도 두란노 서원에서 전해지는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 후에 그들이 자기 동네로 돌아가서 그곳에 교회를 세웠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말씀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마술책들을 모조리 불사른 그들의 행위는 결단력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복음을 전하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아울러 그들은 박해 속에서 인내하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의 결단력 있는 행위에 대한 힘써 복음을 전했던 그들의 수고와 아울러 그들의 박해를 받으면서도 인내하며 자신의 신앙을 잘 지킨 것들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들의 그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인정하면서 칭찬하셨습니다. 본문 이 절 말씀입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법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악한 자들을 용납지 아니했습니다. 그 단적인 신뢰를 오늘 본문 육 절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육 절 말씀에 오직 내가 네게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습니다. 이 니골라당의 행위에 대해서 예수님이 버가모 교회에서 하신 말씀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 있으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 신약시대 니골라당의 행위는 구약시대 발람의 한 행위와 같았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를 보면 발람은 모압 왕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한 모압 여자들과 행음하게 하였습니다. 이 버가모 교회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우상에게 절도하며 신전에 있는 여자들과 행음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은혜 안에 있는 은혜이기 때문에 죄와는 상관이 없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달랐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니골라당의 그 자유방임적인 행위를 미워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성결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다고 칭찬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후반절 말씀입니다. 자칭 사도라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들을 내가 드러낸 것과 요한계시록이 기록되기 수십 년 전에 이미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 이와 같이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난 줄을 내가 아노라. 에베소 교회는 영적으로 늘 깨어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했습니다. 그리고는 거짓된 것들을 밝히 드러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영적 분별력을 가졌음을 칭찬하셨습니다. 계시록 이 장 삼 절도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앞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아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아울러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에베소 교회가 드러낸 것도 아셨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그 모든 어려움을 참고 견디어 게으르지 아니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에베소 교회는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되 중도에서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책망입니다. 오늘 계시록 이 장 사 절 말씀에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너의 책망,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지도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겉으로는 새로운 세대가 이전 세대를 이어서 교회를 잘 섬기고 있는 듯 합니다. 그러나 속으로 보면 새로운 세대는 처음 세대가 가졌던 그 뜨거운 사랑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지식, 지식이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 행위와 수고와 인내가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으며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씀한 바와 같이 에베소 교회는 사랑을 상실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처음 사랑을 버린 에베소 교회는 예수님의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십니다. 예수님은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면 예수님의 책망을 받아야 합니다. 계시록 이 장 오 절 말씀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의 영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이제 예수님은 그들의 영적인 질병을 고칠 처방을 내리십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 전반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예수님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세 가지를 명하셨습니다. 첫째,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가졌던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 바로 죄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처음 행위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 처음 사랑 때 느꼈던 그런 감격과 흘렀던 눈물을 되찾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 뜨겁게 기도하며 부지런히 말씀을 읽던 때도 그 처음 신앙 첫사랑 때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교회됨의 사명을 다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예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아니하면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그만큼 처음 사랑을 버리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어떤 교회든지 교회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그것은 교회의 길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그것은 스스로 성도이기를 포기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뭐 주어 먹게 하리라. 성령님은 오늘 또 한국교회, 교회와 세계 모든 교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기, 가지시기 바랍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 천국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며 축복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